예.
자, 이걸 뭐 해볼 거냐면 이 공룡을 때릴 거예요. 근데 그냥 때려도 상관없고 아크로바, 우리는 아크로바틱 팀이니까 발차기는 아크로바틱 기술로 때리면 더 멋있지. 근데 중요한 거는 이거를 나라고 생각하고.
아, 그래서 때리고 싶을 거다.
<laughs> 감정이.
어. 뭐 그냥 하고 싶은 얘기 있으면 해, 하면서 때려도 되고 야자 타임이라고 생각하고. 난 쿨한, 아까 말했 쿨한 사람이라서
보통 안 쿨하던데.
누구부터? 너 지금 기다렸어. 무슨 기술 쓸지 생각해보고.
야, 야자라고요?
어, 벨트킹 막 이런 거 쓰면 멋있겠는데 그거?
와우. 멘트 해야 돼.
아, 멘트.
멘트 해도
아, 멘트 꼭 안 해도 돼.
이거 물어보 나 맞는 거 아니야?
한마디 하고.
나 맞을 것 같아.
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.
두 마디.
원장님 나가 계셔야 돼요.
야, 조광이! 야, 빠른 파르면 사회선 친구 아니야? 어, 괜찮아. 근데, 근데 아니야.
야, 이렇게 했는데 안 나온다고?
끝낼까요?
나만 쓰레기야?
막아뜨는.
되게 이 플로엑스의 충성심과 나에 대한 존경심 때문에
어.
지금 바로 하면 되는 거야?
어.
앞으로 잘 부탁해.
아, 근데 기술 쓰니까
어, 원장님 사랑합니다.
쉽게 때릴 수 없는 거지.
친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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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친구.
죽는 줄 알았네.
이제 앞으로 자주 뵙겠습니다.
오. 재미없게 존댓말 하네.
그래. 말해 뭐하나.
할 수 있었지만 안 찾았지.
사실 생일빵 때려보고 싶었어요.
할 말 진짜 없어. 광희야 고마워. 쌓였던 말들. 쌓인 거 많은 걸로 알고 있거든요.
나랑 스스럼 없는 친구.
반전. 이 저번에 카, 카메라 못 찍는다고 아주 뭐라 하더라.
어 잠깐만. 야 니거 야, 어? 멈춘 것 같은데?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진짜.
아, 그만하고 싶어요. 그만하고 싶어요.
아니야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찍어야 돼 이거. 네 것만 너만.
아, 네,
아니 꺼져 갑자기 꺼졌어 이거.
아.
자, 어 그냥 가- 같은 걸 한 번 더 해요.
또 해야 돼요?
어차피 다 아니까.
아, 그 불나서 한 건데. 또, 또 해야 돼.
언제 그래?
아우 씨.
자주 보자 광희야.
너 졌어.
여러분 잘 부탁드립니다.
어, 빼.
딱 돼. 잘할 테니까 딱 돼. 앞으로 내가 잘할게.
어. 어, 뭔가 할 것 같아.
광희야. 여섯. 잘생겼네. 카메라 한번 보고 사진 한번 찍을까? 자, 다시. 아프지 말고.
오.
어, 앞으로도 잘 부탁한다.
오.
플로어엑스 화이팅!
어. 어.
감사합니다.
양이 또 나한테 혼난 적이 한 번도 없어서.
네, 저는 뭐
공연 때 너무 잘했어.
아, 이거를 어떻게 뭘 할 게 없는데.
오.
꿈을 못 이뤘어야 되는데. 그 평소에 되게 옛날 얘기하고 잘난 척 좀 그만해!